안녕하세요, 유실장입니다. 오늘은 포터 뒤 타이어 이제 상태가 많이 안 좋아 가지고요, 괜찮은 걸로 저희가 교체를 해서 오늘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타이어가 두 개씩 들어가는데요. 포터 2입니다. 이런 트레드, 그 다음에 안쪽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좀 닳았어요, 바닥이. 그죠? 요거를 요런, 아, 좋죠. 아, 좋죠. 네. 요런 타이어로 이렇게 교체를 하게 됩니다, 사장님. 자, 먼저 타이어의 공기압을 체크를 하고요.
70이요.
자, 70으로 공기압을 맞춥니다. 예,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70으로 공기압을 맞추고, 자, 이렇게 두 개 준비물 준비하고요. 여기 타이어 두 개 이렇게 빠지는 거 이 자리에다 그대로 넣는 거고요. 자, 임팩 준비하고, 그 다음에 자, 짜키 준비합니다. 네, 짜키 쓱 밀어 놓고요. 펌프질을 합니다. 저기 보이시면은 저기 대우 있죠? 대우에 대우 저 뒤에 저쪽에다가 놓고 차를 띄웁니다. 자, 이렇게 타이어가 떴죠? 양쪽 이렇게 떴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복사갈 22mm가 임팩에 이렇게 꽂힙니다. 여기 보시면 나사가 22mm, 22mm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밖에 거 5개를 빼게 되면 안쪽에 이렇게 체결이 돼 있어요. 동시에 하나를 빼게 되면 이제 다 빠지게 되는 거죠. 안쪽에 쩔어 있어 가지고 잘 안 빠지네요. 위아래로 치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 풀러지게 됩니다. 이렇게 뺀 상태에서 이제 요 아까 준비됐던 준비물, 요거 트레도 좋습니다. 요거 하나 먼저 안에다 넣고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끼게 되고요. 또 하나는 또 그렇게 해서 안쪽으로 반대쪽으로 해서 자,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넣고요. 아, 유실장님이 열심히 하고 있네요. 아, 모자 러시안처럼 저 털모자 싹 준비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까 준비됐던 타이어 좋은 걸로 이제 포터2 뒷바퀴 교체하기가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유실장의 포터2 뒷바퀴 피니쉬!